여러분, 무려 이십 년 만에 퇴직연금 제도가 바뀝니다. 지금 이걸 제대로 모르면 내 돈 혹은 내 자식과 내 지인 돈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번에 제도가 바뀌면서 회사에 그냥 맡겨두는 구조 자체가 사라지는데요. 이 변화 모르고 있으면 본인 말고 자식 세대가 먼저 손해봅니다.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하나시니어입니다. 저는 현재 서울 서초구에서 방문요양과 복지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요새 현장에서 어르신들과 상담하다 보면 퇴직금, 연금 관련해서 이런 얘기 정말 많이 듣습니다. 퇴직금 받았는데 생각보다 너무 적어요. 회사 다닐 때는 몰랐는데 퇴직하고 나니까 불안하네요. 그래서 오늘은 퇴직연금 제도가 왜 바뀌고 이게 내 노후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핵심만 쉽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퇴직연금은 대부분 회사 안에서 관리되는 구조였는데요. 문제는 회사가 흔들리면 퇴직금도 같이 흔들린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회사 사정이 안 좋아지면 퇴직금이 늦게 나오거나 아예 못 받는 사례도 나왔습니다. 내가 평생 일해서 모은 돈이 회사 상황에 따라 날아간다? 이게 정상일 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번 변화의 핵심은 간단합니다. 퇴직연금을 회사 바깥 금융기관에 맡기는 구조를 기본값으로 만들겠다는 것. 이제는 회사가 들고 있다가 문제가 생기면 같이 위험해지는 구조가 아니라 내 퇴직연금은 은행, 증권사 같은 곳에 따로 보관됩니다. 특히 중소기업, 영세사업장부터 단계적으로 이 구조가 확대되는 건데요. 쉽게 말해 회사 리스크와 내 노후 자금을 분리하겠다는 겁니다. 여기서 또 하나의 중요한 변화가 있는데요. 기금형 퇴직연금입니다. 각 회사, 각 개인이 각자 알아서 굴리던 구조에서 앞으로는 여러 사업장에 돈을 하나의 기금처럼 모아 전문적으로 운용하는 방식이 늘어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돈이 커질수록 운용 효율이 올라가고 장기 수익률도 유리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같은 돈을 모아도 노후에 받는 연금 크기가 달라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이번 개편으로 가장 이득 보는 쪽은 누구일까요? 퇴직연금 제대로 쌓이고 있는지 늘 불안했던 분들, 회사 규모가 작아서 퇴직금 안전이 걱정됐던 분들, 노후자금이 회사 사정에 휘둘릴까 불안했던 근로자들, 반대로 그동안 회사 안에서 느슨하게 관리되던 구조는 이제 점점 사라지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오십 대에서 육십 대 분들은 퇴직을 앞두고 있거나 이미 퇴직하신 경우가 많은데요. 이 시기에는 내가 받을 퇴직연금이 진짜 안전한가? 이게 가장 큰 관심사입니다. 지금 당장 내 퇴직연금 금액을 확 올려주는 제도는 아니지만 노후자금을 회사 운에 맡기지 않게 만드는 구조 변화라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셨다면 이 세 가지만 체크해 주세요. 내 퇴직연금이 지금 어디에 쌓이고 있는지, 회사가 퇴직연금 제도를 제대로 운영 중인지 입니다. 저는 하나시니어였고요. 혹시 방문요양이나 복지용구에 관한 상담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이메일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